자, 그 다음에 격이 탁하다는 거예요. 격이 탁하는 거. 자, 격이 탁한 건 굉장히 친숙해요. 예? 네, 관인의 투출이 뚜렷하지 못하다. 관 있는데 인수 약하든지, 인수도 있는데 관 약하든지, 관갈경이 떨어지든지, 그럼 식상과 재성이 떨어지든지 투출이 분명하지 못하다. 예, 재성이 노출되어 비견겁재에 분탈당해, 어, 당하여 있으면 격이 탁하다. 자, 이게 격이 탁해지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, 예, 재성이 있는데 그것을 자꾸 뺏어먹는 놈이 있다. 뺏어먹는 놈이. 그 뺏어먹는 존재가 자꾸 출현함으로써 결국 무엇이 된다고요? 예, 자기도 어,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? 남, 남을 믿겠다, 못 믿겠다? 못 믿는 거죠. 그래서 못 믿는 형태로 가, 가기 때문에 그 못 믿는 것이 확장되죠. 예. 그래서 이제 대체로 사람을 믿, 믿을 수 없는 환경을 가짐으로써 자꾸 격이 탁해지는 거죠. 예. 자, 관인이 노출되어 있고 식상생재가 되어 있어도 강한 글자에 의해서 충파당하여 무력한 경우죠. 예. 그래서 관인이 있, 있긴 있는데 충파, 아, 뭐 공망 이런 걸 포함합니다. 또 식상생재가 되어 있어도 예, 충파나 공망이나 형에 의해서 삭감되어 있으면, 예, 삭감되어 힘이 약하면이죠. 예, 약하면 격이 탁하여진다.